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내 지갑을 채워주는 진짜 경제, 동진이가 한다. 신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진짜 경제는 마을 주치의 정책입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가평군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초고령화 지역이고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이기도 합니다. 가평군으로 예전에 귀촌하시던 분들은 나이가 드시면서 병원을 찾아서 다시 도시로 돌아가시는 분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인구가 줄어드니까 병원이 문을 닫고 병원이 문을 닫으니까 또 인구가 빠져나가는 이 악순환을 멈추지 않으면 가평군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평군의 돌봄과 의료는 가평군 행정이 책임져야 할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제시하는 돌봄과 의료 정책은 바로 마을 주치의 정책입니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가평군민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살펴봐주고 간단한 증상은 바로바로 치료해주는 주치의가 여러분 댁을 정기적으로 방문한다면 어떨까요? 살맛나지 않을까요? 저는 이런 마을 주치의 제도를 가평군에 운영하려고 합니다. 지금 옆에 보시는 사진은 전라북도 무주군 부남면 장안보건진료소의 박도순 소장이 마을을 순회하며 진료를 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박도순 소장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다니면서 마을도 살펴야 어르신들이 요즘엔 왜 아픈지 알게 돼요. 타작하고 나락 터는 시기에는 접촉성 피부염이 많고 감 따는 시기나 김장철에는 근육통이 많고요.
네, 이렇게 사시사철 농사일과 주민들의 삶의 맥락을 살펴서 주민들의 아픈 이유를 살피는 것, 그것이 바로 박도순 소장님이 얘기하는 진짜 의료기술입니다. 박 소장님이 얘기하는 두 번째 진짜 의료기술은 바로 감정적 돌봄입니다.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왔는데 가만히 얘기 들어보면 하고 싶은 얘기가 따로 있어요. 아들이 보증을 잘못 써서 논밭이 날라가게 생긴 거예요. 나 같아도 잠 못 자고 머리 아프지. 그럴 때면 지지하고 격려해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박 소장님은 약이나 주사 대신 생활 처방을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런다고 주민이 화를 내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박 소장님이 주민의 건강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동안에 쌓아놓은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박 소장님은 때로는 어르신들 핸드폰 사용법도 가르쳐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정한 이웃 같은 마을 주치의가 우리 가평군 마을마다 집집마다 찾아간다면 정말 살맛나는 가평군이 되지 않을까요?
마침 올해 삼월부터 돌봄 통합지원법이 시행됩니다. 이 법 제이십일 조에 보면 돌봄 전담 조직을 둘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조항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가평군의 보건진료소를 돌봄 전담 조직으로 확대 운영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가평군에 열다섯 곳이 있는 보건진료소를 각 마을에 만들어 돌봄 전담 조직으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읍면 중심지가 아닌 마을 약 구십 곳에 보건진료소를 설치해 앞서 말씀드린 마을 주치의로 돌봄과 의료 서비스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보건진료소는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우리 농어촌의 돌봄, 의료의 공백을 메워줬던 우리 주변에 가장 가깝게 있는 공공의료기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요한 역할에 비해서 활성화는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지적한 토론회가 지난해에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보건진료소가 의료, 간호, 돌봄을 포괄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 방문진료 확대와 전문성 강화를 통해 역할을 확장해야 한다며 보건진료소를 지역사회 통합 건강 거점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큰 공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지역사회 통합 거점인 각 마을의 마을진료소가 주민분들의 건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보건진료소의 인력도 늘리고 지역의 의료기관과 협력 시스템을 만들고 상급 의료기관과 원격 협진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급할 경우에는 빠르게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마을 주치의 정책에 포함될 것입니다. 가평 군민 여러분, 그리고 특히 귀촌인 여러분, 여러분들의 건강을 일상적으로 마을 주치의가 관리해드리고 그리고 정말 필요한 수술을 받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빅파이브 의료기관에 병원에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면 굳이 의료 시스템을 찾아서 가평군을 떠나 도시로 가실 이유가 있을까요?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가평 군민 여러분, 저는 저의 이런 생각과 정책을 모아서 책을 냈습니다. 그리고 오는 이월 칠일 가평읍 음악역 일구삼구 뮤직홀에서 출판 기념회를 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평군은 신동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살맛 나는 가평군!